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뭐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 반갑습니다. 오늘은 패치 첫날 데이터와 이전 패치 데이터를 비교해가지고 1tier deck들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 리포트를 최대한 빨리 올려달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메타 리포트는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틀 후에 올리는 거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포맷을 하나 준비했는데, 패치 첫날에 이전 패치 버전과 지금 패치 버전을 비교해가지고 지표의 방향성을 통해서 1tier를 좀 미리 예측해보는 느낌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패치 버전마다 하나씩 올릴 예정이에요. 먼저 패치 전 3엔토에 갱플랭크가 들어가게 되면 3.48, 순방 확률은 68.4%, 1등 확률은 23%입니다. 삼성으로 올려보면 1등 확률이 28.6%가 나와요. 말도 안 되는 괴물deck이었죠. 현재 버전은 어떻게 바뀌었냐? 순방 확률도 63.9%, 1등 확률은 17.3%입니다. 너프가 됐음에도 여전히 괜찮은 지표가 나타나고 있고요. 삼성을 찍을 경우에도 괜찮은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갱플 삼성이 찍힌다고 가정하면은 패치 전보다는 1등 확률이 확실히 줄었어요. 1등보다는 2등을 더 많이 하는 형태의 덱으로 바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덱은 여전히 쓸만하다라는 지표가 나오고 있어요. 진행이 되면서 다른 덱들의 숙련도가 올라오고 지표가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그래도 갱플은 살아남았다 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특히나 안 겹치게 되면서 삼성 4개 찍는 것도 쉬워져가지고 생각보다 실전에서 나오는 덱 파워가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혼자 갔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 카타리나 삼성인데요. 카타리나 삼성을 찍으면은 4.07이라는 평균 등수가 나왔었는데 패치 이후 4.34까지 떡락을 해버렸습니다. 갱플하고 카타가 낮아지고 나머지 덱들이 전체적으로 올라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덱 모양은 여전히 7 전투상한 학교가 제일 좋다고 나오고 있고요. 삼성 역시 라칸이랑 두 개 동시에 찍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아이템은 타격대의 철퇴가 너프됐다 보니까 다른 더 좋은 템트리 없나 봤는데 없어요. 데캡을 넣으면 오히려 평균 순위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죠. 템트리 동일한데 타격대의 철퇴 너프됐지, 카타 자체 데미지 너프됐지, 메커니즘 너프됐지. 그래서 카타리나의 평균 등수가 상당히 낮아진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7수정 갬빗 지표 보겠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지표죠. 1등 확률이 굉장히 높고 2등부터는 굉장히 낮은 확률을 갖고 있는데요. 평균 등수는 3.66에 순방확률 61%, 1등 확률은 39.9%였습니다. 놀라운 게 패치 이후 지표는 오히려 더 상승을 했습니다. 순방률과 승률 모두 상승을 했고요. 이게 애쉬 버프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일반적으로는 우디르, 자르반, 브라움을 넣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나옵니다. 그 다음 오신동 보겠습니다. 이번에 오신동 자체 시너지 효과 버프되고 세라핀 버프가 있었죠. 그래서 패치 이전에는 평균 등수가 3.94 굉장히 높은 편인데 순방률이 높고 1등 확률이 낮은 편이었어요. 오신동의 지표가 3.86에 순방확률 64.3%, 1등 확률이 12.9%까지 올랐습니다. 확실히 세라핀이 버프되면서 지표가 상승한 게 눈에 띄고요. 통계가 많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이제는 세라핀한테 템을 넣어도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방파보다는 대천사가 좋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다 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덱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려져 있는 오신동 5전투사관학교가 가장 무난하고 좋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6마법사 패치 전에 4.25 1등을 잘하고 순방률이 약간 떨어지는 덱이었는데요. 패치 이후에 확실히 너프 영향이 있어갖고 평균 등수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신동에는 세라핀이 필요했으니까 여기도 이제 그웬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평균 등수 3.9에 순방확률 61%, 1등 확률 15.9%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동덱이랑 평균 등수 차이는 크지 않은데 확실히 순방 확률이 좀 떨어지고 1등 확률이 높다 알아두시면 되고, 카르마 삼신기는 쇼진 복원 방파 그대로 쓰는 게 여전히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덱 모양은 크게 바뀐 게 없고 여전히 6마법사의 3거대 메크 자르반에다가 라이즈 쓰면서 브라움 이렇게 넣는 게 가장 좋은 평균 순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법사 상징이 있다면 자이라까지. 그 다음 소울파이터입니다. 패치 전엔 4.2로 5코스트가 있거나 상징이 있어야 되는 시너지 치고는 안 좋은 평균 등수를 보여줬는데요. 패치되면서 3.91로 6마법사나 오신동에 버금갈 정도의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혹여나 삼성 칼리스타 버그 때문에 그런가 봤더니 삼성 칼리스타에 3템이 들어간 게임은 409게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삼성 칼리스타 제외하더라도 평균 등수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덱은 여전히 상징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 차이가 큰데요. 심지어 이번에 볼리하고 브라움이 버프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상징이 있으면은 9렙 기준으로 볼리하고 브라움 넣으면서 둘 중 하나한테 소울파이터 문장 넣어주면 파워가 굉장히 많이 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세냐면 요네한테 소울파이터 상징을 넣는 것보다 볼베하고 브라움 넣는 게 좀 더 좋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 6결투가인데요. 6결투가의 평균 등수가 4.31이었는데 4.03으로 엄청나게 뛰어올랐고요. 지금 이게 지표상으로는 꿀덱의 가능성을 폴폴 풍기고 있습니다. 덱 모양을 좀 살펴보면은 9렙을 가서 6결투가의 4전쟁기계를 쓰는 모양을 쓰거나, 이거는 이제 상징이 들어간 게 아니라 리신이 결투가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람머스 비에고 우디를 삼성 찍는 모양, 이 두 가지가 같이 잡히고 있는데 지금 패치 첫날이라 데이터가 많진 않아서 뭐가 더 좋은지는 결론이 안 나왔습니다. 아무튼 6결투가의 평균 순위가 양방향에서 다 좋아져서 조금만 연구한다면 괜찮은 순방deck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패치 전 4이단아 4프로레슬러 볼리베어의 평균 등수가 4.49였는데요. 개떡상을 해갖고 4.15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순방 확률이 앞에 나왔던 덱, 뭐 오신동이라든가 육마법사라든가 8소울파이터라든가 이런 덱들의 5코가 들어가는 거에 비해선 평균 등수가 높은 편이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그 이유를 총공세 크산테 때랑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덱 자체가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함부로 하면은 박는 케이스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걸로 개인적으로는 판단하고 있는데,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볼리베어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아서 사용해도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덱 모양은 예전이랑 크게 다를 거 없이 44 올리고 세트랑 자이라 쓰는 게 베스트로 나오고요. 오늘 방송할 때 볼리베어 아이템 한 20번 정도 답변 드린 것 같은데 그대로 아이템 써도 상관없고요. 타격대의 철퇴가 너프를 먹다 보니까 크라켄 사용해봤더니 거의 비슷합니다. 만약에 아이템을 만드는데 3일화에 무한의 대검 하나 더 넣을 수 있어요. 거기에 장갑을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차라리 거기에 무한의 대검 넣어주고 크라켄을 넣어주는 플레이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전히 유물템들 좋은데 자발, 생선대가리, 징총, 특히나 이제 징총이 좀 쓸만해졌다. 왜냐면은 타격대의 철퇴 자리에 이게 들어갈 텐데 타격대의 철퇴가 너프됐기 때문에. 팔별 수호자 패치 전에는 그냥 쓸 수 없는 덱 수준이었는데요. 패치 이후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위에 있는 덱들, 뭐 오신동, 육마법사, 팔소울파이터 이런 데 비빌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5코스트나 상징이 필요한 시너지 치고 4.36이면은 좀 안 좋은 축에 속한다고도 볼 수 있죠. 4코스트 중 마지막 덱은 총공세 크산테인데요. 패치 전에는 4.33이라는 평균 순위를 보여줬는데 패치 이후에 홀로 떡락해버린 4코 덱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저는 그래도 이 정도까지 떨어질 줄은 몰랐거든요. 갱플이 너프됐기 때문에 보통 나머지 덱들은 다 좋아져야 되는데 왜 이 덱이 떡락을 했냐. 크산테가 원래 총공세를 하게 되면은 한 대 팍 세게 때렸잖아요. 근데 그게 버그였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크산테가 변신하고 airborne은 띄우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그게 어떤 원리였냐면 총공세로 변신을 하면서 원래 남아있던 mana로 스킬 한번 때리는 거였대요. 그래갖고 한 방을 쏘고 들어가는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버그 픽스를 해버려가지고 그러면서 총공세 자체 데미지도 너프했죠. 아칼리 자체의 과다출혈도 삭제했죠. 그러면서 평균 등수가 굉장히 떡락을 해서 이거는 좀 쓰기 힘들겠는데 싶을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영부 기준으로도 평균 순위가 안 좋아요. 패치 전에는 영부를 먹으면 2.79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영부를 먹고 9렙을 가도 3점 초반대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웬만하면은 이 덱은 그러니까 초반부터 막 크산테 막 두세 장씩 주는 게 아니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을 정도까지 떡락을 했다. 그 다음 살펴볼 건 크루입니다. 평균 등수는 4.54에서 4.24까지 올랐습니다. 왜일까요? <laughs> 지금 크루의 지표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크루를 많이 안 하기도 해서 데이터가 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덱 모양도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죠. 그 다음은 6전쟁기계 케일입니다. 6전쟁기계에다 케일이 있다는 거는 이미 7렙을 넘겼다는 뜻이라 평균 등수가 상당히 좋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15.2가 되고 오히려 지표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는 갱플의 영향인 것 같아요. 갱플이 케일 삼성 찍고 9렙을 가도 씹어먹을 정도의 파워가 나왔었는데 이제 갱플 같은 irregular가 없다 보니까 케일의 평균 등수가 오른 걸로 보여지고요. 갱플 제외하면은 대부분의 덱들이 평균 등수가 다 올랐어요. 덱 모양은 여전히 6전쟁기계에다가 브라움 하나 쓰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은 문도하고 진을 동시에 쓰는 이코리롤 덱이죠. 문진 덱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평균 순위가 4.11이었는데 3.85로 상승을 했습니다. 진 삼신기는 크게 변한 건 없는데 방파보다는 주금의 지표가 좀 더 잘 나오고 있고요. 혹여나 다른 덱 모양은 없나 살펴봤는데 6전쟁기계에다가 3저격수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여전히 좋다고 나옵니다. 바루스가 있으면은 평균 등수가 상당히 많이 상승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카이사 삼성인데요. 카이사 삼성의 평균 등수가 4.59에서 4.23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카이사 자체의 버프가 굉장히 영향력을 많이 발휘한 걸로 보여지고요. 조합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4 슈프림셀에다가 3엔토를 사용하는 게 가장 픽률이 높습니다. 이 모양이 6전쟁기계에다가 2 슈프림셀을 쓰는 것보다 훨씬 좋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카이사 삼신기로 가장 무난한 거는 쇼진, 무한의 대검, 최후의 속삭임, 그거 아니면은 구인수의 거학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 다음 다리우스 삼성인데요. 다리우스 삼성 원래 4.3이었는데 패치되면서 3.86까지 오른 게 보입니다. 가장 무난한 건 아까 이제 카이사랑 같이 봤던 3엔토의 4 슈프림셀 같이 쓰는 형태고요. 6난동끈에다가 스몰더 삼성을 같이 찍는 형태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난동끈 스몰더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무래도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카이사를 밀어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가지고 삼신기를 넣어주는 것보다는 그냥 도장을 넣어주거나 혹은 유물템이 있을 때, 그러니까 은빛 여명이 있을 때는 다리우스를 밀어주고 아닐 때는 카이사를 밀어준다라는 느낌의 덱이 현재 지표에 좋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지표는 제이스 케이틀린입니다. 요 지표가 카타랑 섞이고 있어갖고 검색이 약간 어려운데 케이틀린 삼성을 카타리나 덱이 잘 안 찍으니까 케이틀린 삼성 기준으로 보자면 평균 등수가 4.07이었는데요. 패치되면서 3.71까지 오르고 그래프가 1, 2등 쪽으로 많이 몰렸습니다. 확실히 케이틀린 삼성에다가 제이스 삼성 찍으면은 1등 확률이 확 올라가요. 둘 다 삼성 찍으면은 1등이 더 늘어납니다. 덱 모양을 보면은 7 전투사관이 여전히 가장 좋다고 나오고 있고요. 코부코 하나 쓰는 게 가장 무난하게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징크스를 쓰나 뽀삐를 쓰나 그렇게까지 막 평균 등수 차이가 많진 않아요. 9렙 기준으로 가장 좋은 거는 코부코 넣고 바루스를 쓰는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고요. 제이스는 아이템을 봤는데 스테락이 엄청나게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한의 대검하고 밤끝이 둘 다 설계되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그냥 스테락 하나 꼽고 뒷라인템으로 넘어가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삼신기로 보자면 피거스가 확실히 만들기 좀 더 쉽잖아요. 그래서 픽률이 확실히 오른 게 보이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피, 방끝, 방파 평균 등수가 좀 더 좋게 나오고 있긴 합니다. 케이틀린 아이템은 인피에다가 쇼진, 이제는 타격대 철퇴보다는 주검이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좀 많이 차이 날 정도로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러면 대검이 도대체 몇 개가 필요한 거야? 대검 4개나 있어야 되는데? <laughs> 쉽지 않은 템트리긴 한데 아무튼 이쪽 지표가 많이 올라왔다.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시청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뭐 이것저것 많이 검색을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잘 축적이 돼가지고 좋은 영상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저는 이제 파업 영상도 찍어야 돼가지고 그거 영상 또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